첫째, 전신순환의 위축입니다. 소금 농도가 떨어지면 혈액 속의 수분도 덩달아 줄어들어 혈액량이 감소합니다. 혈액이 끈적해지고 순환이 느려지면서 가장 민감한 기관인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해집니다. 그 결과 만성적인 두통, 집중력 저하, 그리고 쉽게 가시지 않는 피로감이 몰려옵니다. 둘째, 혈당 및 지방 대사의 교란입니다. 몸이 소금을 절약하기 위해 비상 호르몬을 분비하고 이는 뇌에 소금이 필요하다는 강력한 신호를 보냅니다. 이 신호가 종종 가짜 식욕으로 이어져 폭식을 유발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일부 연구에서 지나친 저염식이 인슐린 민감도를 떨어뜨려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든다는 결과가 보고되었다는 점입니다. 인슐린 작용이 원활하지 못하면 포도당이 지방으로 쉽게 전환되면서 뱃살이 더 빠르게 축적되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셋째, 수면의 질 저하입니다. 소금 부족은 신경계의 안정성을 깨뜨립니다. 이로 인해 밤에 잠을 깊이 자지 못하고 자주 깨게 되며 특히 수분 불균형이 심해져 야간뇨로 이어지는 경우가 흔합니다. 쉽게 말해 소금이 지나치게 부족하면 우리 몸은 배는 더 고파지고 에너지는 비효율적으로 사용되며 지방은 더 잘 쌓이는 총체적 난국에 빠지게 됩니다.